자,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빨, 어, 느렸다 빨라지는 것까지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 다시 역으로 갈 건데, 역으로 이제 쭉 갈 건데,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얘부터 이제 다시 얘부터 없어져야 되잖아요. 아, 얘가 아니고 얘네요. 얘부터 없어져야 되네요. 어디였지? 어, 여기 있구나. 예? 어디 있어? 아, 여기 표시 안 돼. 자, 여러분들이 얘부터 다시 없어져야 된단 말이죠. 그죠? 그러면 가만 이제 쭉 느렸다 빨랐다가 나온 도착한 뒤에 다시 없어질 거니까 여러분들이 얘를 그 상태에서 찍고 가셔서 가셔서 다시 영으로 주시면 된단 말이죠. 영으로 주시면 되는데 이해 가시나요? 그죠? 다시 일단 또 얘도 어떻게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얘니까 얘도 이 상태에서 다시 이 상태에서 다시 찍고 가셔서 뭐 예를 들어서 다시 영으로 주시면은 역으로 가겠죠. 얘 다음에 얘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고 지금 얘네 간격들이 이런 식으로 간격, 간격이 좀 다 다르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하실 때 얘 찍고 어, 얘가 몇 칸 같지? 몇 칸 같지? 또 가서 세보시고 이렇게 하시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 다시 몇 칸 가서 이렇게 영으로 주시기가 좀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얘네들을 복사해서 얘네 키프레임을 반대로 바꿔줄 거예요. 반대로 바꿔줄 거예요. 얘네들을 복사해서 바꿔줄 거예요. 얘가 지금 얘가 지금 뭐죠? 지금 영에서 백이잖아요. 그죠? 영에서 백. 가만히 있다가 그대로 복사하면 영에서 백. 얘네들 바꿔주면 백에서 영. 이런 식으로 바꿔줄 거예요. 얘가 영에서 백 나온 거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 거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얘네를 복사하면 또 영, 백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백에서 영으로 쭉 줄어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되면 다시 생겨나니까 우리가 얘네들 복사하고 반대로 바꿔줄 거예요. 자, 얘네들을 복사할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눌러줄게요. 그럼 얘가 어떻게 나오죠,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시 생겨났다가 다시 줄어들었다가 다시 생겨나잖아요. 이런 식으로 생겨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 둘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한 다음에 요거 두 개를 잡고 클릭 눌러서 keyframe assistant에 여기 보시면은 맨 아래 우리 easy ease ease in 했던 거에 맨 아래 보시면 time reverse keyframe이 있어요. 키프레임을 반대로 돌려주는 거예요. 반대로 돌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자, 어, 작업한 걸 아예 반대로 돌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반대로 돌려줘요.
그래서 영, 백이었다면 백에서 영으로 다시 바꿔줘야 되겠죠. 없어질 거니까. 그래서 한번 볼게요. 우클릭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나왔다가 멈춰있다 다시 없어지겠죠. 또 다시 얘도 컨트롤 C, 요때쯤에 또 얘가 들어가야 되니까 컨트롤 C, 컨트롤 V 눌러주고 우클릭 time reverse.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얘 똑같아요. 컨트롤 C, 컨트롤 V, time reverse, 그 다음에 K, 그 다음에 얘겠죠. 컨트롤 C, 컨트롤 V, reverse, 또 K. 단축키 꼭 쓰시면서 연습하셔야 돼요. 제가 뭐 이렇게 뭐 여러분들 뭐 말로 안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꼭 하시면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나갈게요. 자, 리버스, 그 다음에 인가요? 이게 얘구나. 마무리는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얘가 이런 식으로 여기 있죠. 그러면 갔다가 빨랐다가 천천히 이렇게 반대로 되겠죠. 빨랐다가 천천히 되겠죠. 또 되겠죠. 그러면 이때 또 똑같이 얘도 없어지고 싶으시면 얘도 반대로 만약에 똑같이 하고 싶으시면 뭐 반대로 똑같이 하고 싶으시면 분들이 그 다음에 뭐 얘부터 없어질 거야. 얘네들도 요 눌러 여기 있으니까 이때쯤에 얘 없어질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reverse 하면 얘도 반대로 줄어들 거고 이때쯤에 여러분들 하고 싶은 때쯤에 컨트롤 C, 컨트롤 V로 해주시면 얘도 없어질 거고 얘도 스크린도 컨트롤 C, 컨트롤 V, 얘도 이런 식으로 편하게 좀 할 수 있겠죠. 얘도 메인도 컨트롤 V, reverse 해주시면 반대로 얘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뭐 시간차에 여러분들이 맞춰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얘 완전히 없어진 다음에 이렇게 하고 싶으면 시간차 여러분들 주시면 time reverse 괜찮나요? 그죠? 뭔 뜻인지 아시죠? 키프레임 반대로 돌리는 거예요. 반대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제 이쪽으로 갔다가 쭉 갔다가 슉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얘가 아직 완벽하게 조금 약간 리본이 뒤로 들어간 느낌이 안 들어요. 그죠? 약간. 그럼 뭐를 해주면 뒤로, 조금 더 뒤로 들어간 느낌이 들까요?
뭐를 주면 어, 뒤로 들어가는 느낌이 들까요? 리본이 얘를 감쌀 때 약간 그래도 그냥 조금 평면적으로 살짝 보이잖아요. 조금 더 약간 공간감을 좀 주고 싶으시면 어떻게 하면 좀 좋을까요? 어? 블러 처리. 어, 블러 처리도 괜찮죠. 그리고 어? 그죠? 그림자. 그죠? 그림자가 젖으면 확실히 뒤로 들어간 것처럼 보이겠죠. 그 다음 또, 자, 우선 그림자부터 가, 어, 그림자 하기 전에 이왕이면 색깔이 얘가 뒤로 있는 색깔이 좀 달라지면 좀 더 좋겠죠. 부분이 젖으면 좋겠죠. 그래서 앞으로 뭔가 색깔을 변형시킬 때 무조건 이렇게 하세요. 그냥. 원래는 여러분들이 얘 색깔 바꿔주고 싶으면 단축키 뭐였어요? 이게 solid니까 단축키 뭐였죠? 그죠? 컨트롤 시프트 Y 눌러서 색상을 바꿔주셨어야 됐잖아요. 이해 가시나요? 그런데 이렇게 말고 얘부터 볼게요. 우리 일, 삼, 오, 칠만 바꿀 건데 일 여기 첫 번째 거 색깔 바꾸실 때 여기다가 이제 앞으로 일만 적으세요. 그냥 F I L L 나 색깔 덮어 씌울 거야. 뭔가 덮어 씌울 거야. fill solid 세팅을 바꿔줘도 되지만 그럼 원본 자체를 바꾸는 거고 얘는 그 위에다가 색깔을 덮을 거야. 그냥 페인트통을 확 부어버릴 거야. 필 채울 거예요. fill F I L L 무조건 색깔 바꾸고 싶다. 그럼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단색 바꾸고 싶다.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얘 넣어주시면 얘 레이어한테 넣어주시면 자, 넣어주시면 어떻게 나오죠? 그냥 넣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빨간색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 원하시는 색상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나오겠죠. 자, 그러면 얘도 똑같이 필 더블 클릭 눌러서 이런 식으로 얘 색상 이렇게 찍으셔도 되는데 아니면 계속 번거로우니까 처음 만들었던 이 필 색깔 여기 opacity죠. 그죠? opacity, invert 뭐 이렇게 있는데 이거 마스크 때. 자, 여기 색깔 채워주시면 요 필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C 눌러주시고 얘한테 얘네들한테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눌러주시면 알아서 싹싹 들어가겠죠. 효과니까 들어가겠죠. 으로 들어가겠죠. 괜찮나요? 이런 식으로 앞으로. 근데 제가 이런 게 지금 아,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영상에다가도 만약에 필 넣어주시면 필 넣어주시 여기다가 필 넣어주시면 빨간색으로 되는 거예요, 그냥.
이해 가세요? 빨간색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빨간색 되는 거예요. 얘는 그냥 아무거나에다 넣어주시면 그냥 색깔 빵 칠해지는 거예요. 이해하셔야 돼요. 이거. 어, 뭐 어디만 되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영상이든 뭐든 당연히 여러분들이 어, 색깔 칠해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말했던 어, 우리 섀도우를 넣어주면 좀 더 낫겠죠. 섀도우를 더 놔주면 나으니까 우리가 먼저 큰 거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 메인에다가 한번 여기 섀도우 넣어볼게요. 메인에다가 여기다가 우리가 어, 섀도우 넣을 때 우리 포토샵에서 뭐 했었죠? 포토샵에 섀도우 넣을 때 명칭이 뭐였죠? 그죠? Drop shadow. Drop shadow 치시면 drop shadow가 나와요. 이렇게. Drop shadow. Drop shadow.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perspective의 drop shadow는 원래는 어떻게 줘야 된다고 했죠? 얘 클릭하고 이펙트에, 그죠? 이펙트에 perspective에 우리가 drop shadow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냥 바로 여기서 찾는다 그랬죠. 그죠? 이렇게 drop shadow, drop shadow. 자, 얘를 더블 클릭 눌러주시면 이렇게 벌써 이렇게 섀도우가 들어갔겠죠. 이런 식으로 섀도우가 들어갔겠죠. 자, 섀도우 당연히 opacity, opacity. 그 다음에 색깔, 여러분들 색깔도 바꿔줄 수도 있고, 바꿔줄 수도 있고, 그냥 검정으로 놓을게요. 그다음 distance 거리, 거리, 그죠? 그다음 softness 약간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주시면 괜찮네요. 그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얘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똑같이 컨트롤 C 눌러서 뭐 위에 있는 애들에다가도 컨트롤 V, 컨트롤 V 눌러주셔도 되고요. 그죠? 효과니까 복사할 수 있죠. 저는 얘는 조금 너무 이렇게 돼서 조금 더 저는 얘는 어 좀 줄일게요. distance도 줄이고 softness 좀 줄일게요. 약간 이런 식으로 주, 이런 식으로 줄게요. 이 정도만 줄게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차라리 컨트롤 C 눌러서 컨트롤 V, 컨트롤 V 이렇게 눌러줄게요. 위에 있는 애들만 눌러. 물론 여기다가도 하셔도 돼요. 얘네들한테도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뭐 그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데다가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섀도우도 넣을 수 있고 색깔 바꿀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지금 마스크, 어, solid에다가 마스크 한 거는 여러분들이 마스크 패스 연습하려고 하는 거지 쉐입 레이어로 하셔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쉐입 레이어로 똑같이 하셔도 되고 만약에 일러스트로 하셔도 돼요. 일러스트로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일러스트 잠깐 불러오는 거 알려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없어지면서 막 다른 모양 나오는 거 보셨나요? 혹시? 막 이렇게 얘네들이 하면서 다르게 막 나오잖아요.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다가 만약에 이렇게 없어질 때 다른 애가 나오고 싶어요. 그러면 똑같이 solid 하나 꺼내서 여러분들이 마스크 따서 마스크 따서 이런 식으로 딸게요. 이렇게 따고 똑같이 뭐 여러분들이 또 모양도 여기 뭐 똑같이 여러분들 뭐 똑같이 solid 하나 꺼내서 또 모양도 또 닦게요. 또 닦게요. 이런 식으로 얘한테 또 이런 식으로 따둘게요. 또 할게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모양 만들고 싶은 거를 만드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이것도 살짝 올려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똑같이 제가 명칭 안 적었지만 또 solid 하나 꺼내서 똑같이 눈 꺼주고 저는 아까 이 색상으로 할게요. 얘는 똑같이 여기 solid 세팅 바꾸셔도 되고요. 아니면 필 넣어주셔도 되고 눈 꺼주고 똑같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뭔가 여러분들이 대략적으로 만들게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형태를 만들었다. 예를 들어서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얘가 이렇게 할 때 어떻게 해주면 돼요? 얘도 할 때 어떻게 해주면 돼요? 얘네 잠깐 천천히 한 개씩 해보자. 얘네가 이렇게 사라질 때, 이렇게 사라질, 이렇게 사라질 때 S 눌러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주면 돼요? 어떻게 해주면 돼요? S 눌러서 영 찍고, 아, X축 말고 Y축 영 찍고 가셔서 내려올 때 백 줄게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없어지면서 얘가 나타나고 다른 장면 계속 하시면 똑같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게 더 크기가 맞으면 더 좋은 거고, 이렇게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계속 똑같이 이렇게 나타내시면 돼요. 이해 가시나요? 이거 괜찮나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나요? 이런 식으로 가서 이렇게 해서 얘 나타나고 그 다음 장면 또 나타나셔도 되죠. 나타나고 지금 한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 된다. 그래서 시간차 주셔서 어떤 애가 나타나고 변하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죠? 충분히 이해 가시죠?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지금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얘는 우리가 solid path 연습하려고 한 거지 쉐입 레이어로 하셔도 되고, 일러스트 잠깐 불러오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일러스트 불러오실 때도 똑같아요. 우리 여기 보시면 머지 있고 footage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눌러보시면 composition으로 불러올 거죠. 우리 footage 막 뭉쳐서 보는 게 아니고 footage 말고 composition. 이때 포토샵처럼 레이어 사이즈냐 composition 사이즈냐 document 사이즈냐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레이어 사이즈로 많이 불러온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레이어 사이즈 하시고 OK 눌러주시면 이렇게 내가 만들었던 게 이런 식으로 쑥 나오고 나오고 얘 composition 만들어졌으니까 더블 클릭. 그래서 내가 만약에 만든 게 이런 식으로 각각 레이어들이 이런 식으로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들이 마, 만드신 게 예를 들어서 뭐 플라퍼 말고 얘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예, 이렇게 뭐 만들었다 치고, 만약에 액정 만드는 게 포토샵을 만들었다 치죠. 예, 버튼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자, 요거만, 여기만 해볼게요. 얘네들만 가볼게요. 컨트롤 C 복사해서 내가 만들었던 데다가 컨트롤 V 눌러줄게요. 잠깐만요. 아, 요거 여러분들이 부르셨을 때 컨트롤 C 누르고 얘한테 컨트롤 V 눌러주면 얘네가 앞뒤가 지금 액정이 제일 위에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바뀌거든요. 위아래가 상하가 다 바뀌어요. 여러분들이 요 잡으실 때 어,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고 컨트롤 X 누르시고 그다음에 여기 가서 컨트롤 V 눌러주시면 이렇게 똑같이 불러와죠. 이때도 여기가 좀 다르거든요. 얘에서 이렇게 잡고 컨트롤 X, 그러면 컨트롤 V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또 바뀌거든요. 이때 고스란히 처음부터 위에서부터 이렇게 불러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순서, 순서 클릭하는 게 중요해요. 컨트롤 C 만약에 컨트롤 V 눌러주면 이렇게. 이때 그러니까 어떻게 불러와질 거냐, 이렇게 돼버리면 이대로 돼. 만약에 아래서부터 이런 식으로 컨트롤 C 해서 이쪽 가서 컨트롤 V 눌러주시면 얘네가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 불러오실 때 내가 이런 식으로 위에서부터 레이어 위에서부터 잡고 컨트롤 C, 컨트롤 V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불러와줘요. 잡는 순서가 좀 중요해요. 순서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거 뭐야? 버튼, 핸드폰 버튼은 요거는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셔서 일러 파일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줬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나중에 좀 더 키워줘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상태에서 얘네들도 얘 이렇게 없어질 때, 없어질 때 나타나게 하시면 되거든요. 얘는 다 이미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버튼 요건 지울게요. 여기서부터 여기 가보죠. 이렇게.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없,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될 때, 이렇게 될 때 얘부터 S 눌러서 어떻게 돼요? 영에서 아, 요거 맞춰줘야 되겠죠? 얘도 똑같이 아니면 아래서 하셔도 되고 위에서 하셔도 되고 이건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 찍고 가셔서 여러분들이 백 주시면 이런 식으로 얘가 쭉 되면서 이렇게 나온다. 시간차 여러분들이 알아서 만약에 주시면 돼요.
치면 돼요. 이때쯤 줘볼까, 이렇게? 예. 나중에 크기까지 정확히 맞추면 좀 좋겠죠. 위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뚱 되면서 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나와서 여러분들이 얘 나오고 모니터 얘 볼까요? S 눌러서 S 눌러서 또 다시 얘도 위에서 할까요? 아래에서 할까요? 뭐 상관없어요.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저는 위에서 할게요. 아래에서 할게요. 영 찍고 가셔서 가셔서 여기로 주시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얘가 뚝 나와서 뚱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일러스트로 불러오셔서 계속 이런 것들을 만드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만드시고 얘 만드시고 생겨나는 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또 계속 만드셔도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괜찮나요? 그래서 하듯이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일러스트로 불러오느냐, 쉐입 레이어로 하시느냐, 마스크로 하시느냐, 어, 상관은 없는 거예요. 상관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제가 굳이 solid에다 딴 이유는 여러분들 지금 마스크 시간이고, 그 다음에 마스크를 패스를 자꾸 움직여 보셔야지 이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속도가 빨라진단 말이에요. 에펙하고 뭐 pen tool, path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지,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다 익숙해지면 이제 일러스트에서 작업하시고 빨리 불러오셔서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괜찮나요? 어떤 뜻인지 아시겠나요? 조금? 그죠? 이렇게 해서 얘는 또 여러분들이 얘는 여기다가 해줬고, 얘는 또 X축으로 갈까요? 영이었다가 또 가셔서 뭐 백으로 주시고 차듯이 얘는 또 기둥은 또 위에, 아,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걸까요? S 눌러서 얘는 또 가운데서 커질까요? 그냥? 어, 그냥 얘는 전부 다 커지죠. 때 찍고 그래서 뭐, 어, 잘못했다면 거꾸로 가졌다면 컨트롤 C, 아니 컨트롤 C에 리버스 해주시고 그런 식으로. 그러면 아직 안 했지만 이런 식으로 커지겠죠. 여러분들이 뭐 easy ease easy 뭐 이런 것들은 알아서 해주시고, 아직 버튼 안 했지만 여기 해볼까요? 여기도 마저 해볼게요. 그래서 요거 얘네, 자, 그래서 S 눌러서 얘는 또 카로 커질게요. 영에서 오, 백으로. 버튼도 눌러서 저는 이 버튼은 그냥 가셔서 뭐 백으로 주셔서 뭐 이거 줬으니까 그냥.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어져서 나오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괜찮나요? 그래서 조금 크기나 이런 식으로 잘 맞춰주시고, 색깔도 일단 통일되게 하면 더 좋은 거, 그게서 교묘하게 이제 교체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괜찮아요? 음. 어, 여러분들이 요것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어, 아니, 요건 나중에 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바꿔치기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얘 나타나고 얘가 또 없어지면서 얘가 또 이렇게 없어지면서 뭐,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핸드폰 이렇게 주셨으면은 얘 S 눌러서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 모양 예쁘게 만들었으면 이렇게 S 딱 여기서 중심축만 바꿔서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괜찮나요? 이해 가세요? 그죠? 어. 그래서 불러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더블 클릭 눌러 composition 바꿔주시고 레이어 사이즈 해주시면 되고, 이때 뭐 여, 여기 있는 거 composition 더블 클릭 하시면 되고, 이때 불러오실 때 그냥 위에서 아래 이렇게 불러와 주시면은 예를 들어서 컨트롤 C 눌러서 만약 여기다가 놓으시면 이렇게 거꾸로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거꾸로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불러올 때 내가 위에서부터 하고 싶으시면 고스란 위에서부터 찍고 위에서부터 찍고 아래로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C 눌러주셔서 컨트롤 V 눌러주셔야지 똑같이 나와요. 똑같이 이런 식으로 똑같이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위에 아래에서 위에 하지 마시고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계속 연달아서 작업하시면 이런 식으로 두루릉 두루릉 이렇게 쑥 나오게 돼요. 크기를 조금 미리 잘 맞춰 놓으시는 게 좋겠죠. 조금 다 어, 해놓는 게 좋겠죠. 물론 나중에 여기서 바꿀 수도 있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없어지는 것까지 해주시면 이렇게 계속 나오게 돼요. 이제 여기서 이제 마스크 끝나고 매트까지 배우면 더 재밌는 영상이 더 나오고 어디서만 보이고 어디서만 안 보이고 그래서 마스크 이렇게 돼요. 괜찮나요? 이렇게 돼요. 자, 요거를 한번 해보세요. 고 하세요. 고고고.